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경기방송뉴스 김진주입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 차단 방역을 위해 경기도가 도내 거점 소독시설을 19개 시군 39개소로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번 확대 운영 조치는 아프리카돼지열병 전파 위험도가 높은 축산관계 차량에 대한 방역 수준을 한층 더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도내를 운행하는 돼지 관련 축산 차량은 해당 시설을 반드시 경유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경기 지역 전체가 아프리카돼지열병 중점관리지역에 지정돼 김포와 파주, 연천 등에서 돼지 수매가 진행되는 등 강력한 방역 조치가 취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 관계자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 돼지 관련 축산 차량은 반드시 인근의 거점 소독시설을 경유해 소독 조치를 취해야 한다며 축산농가 자체에서도 주변 소독과 외부인 출입 통제 등 적극적인 차단 방역 조치에 동참해 주시기를 요청한다고 당부했습니다.